저도 볼게요. 보이나?
네.
선생님 봐야 돼. 오케이.
<laughs>
자, 이렇게 해야 돼.
자, 그 저거가 첫음이 이제 C키로 들어가요, 여자는.
C키로?
응, 대부분 C키로. 에 나지나 나지나 산이로구나. 에니나 너의 나 지루에도 세종이로구나. 그러면 제가 이제 매기는 소리를 가요. 찬월산 내린 줄기 용의 등에 털을 닦고 국회 세종 의사당 지어놓으니. 그러면 만조부터는 같이 목모둠이라고 해. 합창이라고 그러죠.
네.
만조 백관이 조회를 한다. 금강줄기 천년의 꿈 행정 수도 완성하고 대통령 집무실 지어놓으니 와, 와, 여기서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냐면 와 밀어줘. 원 원수산 청룡이 승천을 한다. 이제 후렴 부분 있잖아요.
네네네.
그 부분은 소리꾼들이 같이 못 와버리고, 전월산 내린 줄기 그 어디지 가사가?
계룡산? 제 거요? 계룡산?
아니 같이 우리가 같이
만.
세종이로구나. 전월산 여기는 내 솔로로 내가 던지고, 여기서부터 아유 안 보여 이제 큰일이야.
<laughs> 아, 저도 안 보이는데 당연히 안 보여. 안 보이는 괜찮아.
용의 등에 털을 닦고 만조부터 부선생님하고 나하고만 만조부터 부선생님하고 나하고만 하모니를 이루는 거예요.
자, 예. 예. 네.
만조 백관이 조회를 한다.
예.
여기까지만, 여기까 요 부분만 우리가 둘이 딱 맞추는 거예요.
그다음에 금강줄기부터는
그 다음에 금강줄기부터는 소리꾼들하고 같이 하는 거야. 괜찮겠죠?
네.
요 부분이 우리가 하이라이트인 거야. 그 다음에 천월산 내린 줄기 낮이나 산이로구나. 여기서부터 낮이나 산이로구나. 여기서도 같이 소리꾼들하고 같이 먹일 거거든요. 여기가
요거 요거 요거. 예.
에, 니, 나, 노, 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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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에도 세종이로 오구나. 여기는 같이 이제 소리꾼들하고 같이 목모듬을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거 생각할 때는 그때 거기는 구선생님 바리톤으로 이렇게 오히려 그 하모니를 맞춰주는 게 어떻겠냐 이거지.
예. 밑으로.
그죠? 그게 낫겠죠. 소리를 여러 사람이 할 때는 그냥 바닥으로 더 아예 저음으로 깔아주는 거죠. 응.
그다음에 전월산 하시고 그다음에 마
그 다음에 이제 전월산 내린 줄기 용의 등에 털을 닦고
눈이
천월산 내린 줄기 용의 등에 털을 닦고 국회 세종 의사당 지어놓으니. 그 다음에 만조부터 구선생님하고 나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마
안조 백관이 조회를 한다.
하면은
요까지만 구 선생님하고 저하고 하모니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긴 또 이제 금강줄기 천년의 꿈은 우리 소리꾼들하고 하모니를 맞출 거예요. 예. 여기 왜 이게 더 안 내려가 왜? 금강줄기 천년의 꿈 거기서부터 금강줄기 그러면 오히려 이제 선생님은 더 바리톤으로 내려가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그죠? 금강줄기 우리 여자들은 그렇게 소리꾼들은 그렇게 나갈 거니까 금강줄기 이런 식으로 나가면 좀 더 멋있을 것 같아. 그냥 그럼 확 오히려 맞을 것 같아. 그치? 어때요? 내 생각에?
네. 그거 하는 거.
오케이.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그 문제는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하면 제가 3도를 뭐 밑으로 이렇게 깐다 해야 되는데 이 음정이 정해진 게 아니라
응. 내려가는 게 문제지.
예, 거기 맞추기 참 힘들어. 그게
그치, 그치, 그치. 그게 어려울 것 같기는 해.
엄청 어려워요. 그래서 되게 예.
<laughs> 그냥 하던 대로 그럼 해. 어렵게 하지 말고 그냥 우리가 솔직히 세종시의 대표적인 테너가 구병례 선생님이잖아.
아니요.
성악가가 그냥 함께 한다라는 그거에 포커스를 우리가 맞추는 거니까 너무 어렵게 우리 가지 말자.
네.
나는 그냥 같이 한다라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잖아. 응? 어떻게 해요? 요 정도 1절하고 2절은 그러면은 같은 방식이에요.
어.
응, 응. 커피 한 잔 더 하시고 일단 매겨놓고 잡아야 돼. <laughs>
<laughs>
그러면 제가 한번 더 해볼까요?
네.
그러면은 그거에 이제 그 선생님 키만 맞추시면 돼요. 왜 부담 없지. 부담 없이.
이제 여기 녹음 기능이 어디 있지? 핸드폰이 바뀌어가지고
녹음 기능 줘봐. 줘봐, 내가 찾아줄게요. 찾아줄게.
저거 쓰다가 이거 쓰니까 같은 거 썼잖아요, 계속 폴더.
음, 음.
음성 뭐 있는데?
그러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녹음 기능 찾으면 되지. 뭐 어렵게.
아, 그렇구나.
<laughs> 뭐 어렵게 생각해. <laughs> 자, 일단 한 칸 끊겠습니다.